오, 오 뭐야? 지리는데? 이게 브이알?
오른쪽에 오른쪽.
이쪽 한 번만 봐줘봐요.
그쪽은 없어요. 일단 오른쪽에 확실하게 있거든. 오케이, nice nice. 왼쪽.
와.
밖에 넘어있다.
어우, 죽을 뻔했다.
잡았어.
싼 게 비슷더. 그럼 비싼 건 뭐예요?
음, 모르겠네요.
어, 여기서 권총을 하신다고요? 레전드.
일로 와보세요. 여기 실각고요. Nice 컷.
오.
Nice.
Nice.
왜요 왜요 왜요?
브이알로 마이크 쳤어.
<laughs>
와, 미친놈이네 이거. 레디오낫이 진짜로 하루라도 쉬면 실력이 족감해.
Real real.
계속 안 하면은 진짜 실력이 쭉쭉쭉 떨어져. 뭐야, 감사합니다. 아니, 아프리카에서 이런 걸 주시네. 처음 받아봐서 당황스럽긴 한데요. 감사드리고요.
첫탄 아니에요?
그렇죠. 이런 방송에 후원이 들어온단 말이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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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아, 야.
총 들고 있어서 바로 쏴버렸잖아. 총 들고 있으면 진짜 반사적으로 나간다니까? 이거 취소키 없나?
어?
아, 취소키가 없네. 다시 핑 꽂으면 되잖아.
어? 뭐야 이거?
It's not calculate in our pool.
음, 그럴 수 있죠 뭐. Nice.
용의자 바로 있어요? 좋아요.
마우스가 고장난 것 같은데요? 아, 잠깐만. 마우스 내가 너무 많이 눌렀나? 인식 오류인가? 아, 그런 노래 부르지 마요. 바람 좀 불어주니까 괜찮아졌는데. 아, 잠깐만, 되다 말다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에바지.
다운?
잡았어, 잡았어. 어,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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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우와.
잠깐만, 잡았습니다. 잡았습니다. 아니, 씨발. 이걸 어떻게 봐?
아, 이거 어떻게 봐요?
오이들 미친놈들아.
일단 캐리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보여주나?
아, 으, 아, 아.
캐리한 거 잘 봤고요.
두 명이에요. 밖에 하나, 안쪽에 하나. 어, 여기 손바닥 있어요. 겁나 무섭네.
미친.
귀신인 줄 알았네. 와.
개 무섭네. Nice.
어, shit. 숨어 있었네. 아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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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위에, 바로 위에.
Headshot.
잘생기셨네요.
기대님도 잘생기셨습니다.
고마워요.
<laughs> 뭐해 둘이. <laughs> 남자 둘이서 뭐 하는 거야? 오늘 무슨 일, 일요일인가?
아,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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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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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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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이, shut up, shut up. Nice.
아프리카도 가셨네?
취직은 안 열려서.
아프리카 이제 하신답니다.
찍먹하는 거야, 찍먹.
섹시 댄스?
그런 거 안 합니다.
왜요? 기대하고 있을게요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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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추십시다.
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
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기로.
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. 뭐지 방금? 다음 뭐죠? <laughs>
모, 모르겠다.
어, 시민 무력화도 있네. 시민 그냥 죽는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.
모르셨어요?
몰랐어, 몰랐어요. 맨날 다치거나 죽거나 둘 중 하나라서.
뭐야, 나 시점 왜 이래?
네?
<laughs> 아, 돌아왔어, 돌아왔어.
제가 갈게요, 제가 갈게요.
<laughs> 뭐야.
여기 간다고 했잖아요.
발로 좀 찰 수도 있죠. 왜 그래요?
빨리 가세요. 이 층. Nice.
축구하실래요?
자, 뉴비랑 팀 하겠습니다.
꼴대가 어딨어?
여기 가고 때 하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빨리 가시죠.
내가 키퍼할게요, 그럼.
어?
오! 아니, 맞을 줄 알았지. Nice.
Nice. 이번에 패치되면서 좀 좋아진 게 Alt S가 되거든요. 쭉 앉을 수 있어. 이게 좀 유용합니다.
다운.
Nice.
새끼 마 가만히 있어.
<laughs>
대가리 박아. 어우,
Nice.
어, 어.
시민이에요?
<laughs> 예.
아, 조졌네 이거.
어, 어, 오, shit.
어어어, shit.
뽑기 전에 죽였네.
어, 확인.
무난해, 무난해. Nice, 잡았어. 어, 저 앞에 일어난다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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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Nice.
올해 망하지 않을까요? 지금도 망하니 뭐니 되게 많은데.
근데 그런 게 있어요. 잘 나가는 게임은 욕을 뒤질나게 먹어. 그리고 망한 게임은 언급조차 되지 않아. 악플조차 없어. 다크소울 다 찬양하잖아. Praise the Soul.
잘 만들었으니까 악플이 없지.
그렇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맞잖아요. 인정해 안 해.
인정, 인정.
경각탄 날릴까요 그냥?
<laughs> 인정이라니까. 어우, nice.
뭐야, 여기 여기 열렸어요. 여기 열렸어요?
제가 열었는데요?
아씨, 놀래라.
<laughs>
공포 게임이야, 공포 게임. 와.
어, 내 생일이다. 생일 축하해주세요.
아, 승추.
<laughs>
Happy birthday to you. 사랑하는. 빨리 다음 가사 불러주세요. 아무나.
아, 실망.
아무나 안 하는가?
저 갑니다, 그냥.
정적.
저 맞나요?
잡았어, 잡았어. Wow, 어디야?
어? 어? 뭐야? 아, 계단 아래.
아, 씨발.
호호호.
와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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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, 저 왜 저래?
미쳤어, 미쳤어. Wow. 와, 도넛 일 점 오 달러. 비싼데?
어우.